본 채널은 영적 성장을 돕는 기도와 말씀 듣기로 선교 활동을 목적으로 하며 신앙 지식을 제공하는 동영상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다시 찬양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다시 찬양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다시 찬양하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다시 찬양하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다시 찬양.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 우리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지구 곳곳에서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고통을 당하며 기아와 전염병으로 고통당하는 이 지구촌에 하나님께서 평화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와 자비와 공의를 베풀어 주셔서 전쟁이 평화로 바뀌고 굶주림이 나눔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기후위기와 환경적 재앙으로부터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이 분단된 지 칠십여 년이 지나고 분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고통을 당하고 있으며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다시 우리나라에 평화가 오도록 기도하게 하시고 평화적 통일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전 세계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께 사명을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는 선교사들께 큰 은혜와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염광교회 성도들이 예배드리며 간구하오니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영광 받으옵소서. 우리 염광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숲속 언덕 위의 아름다운 교회로 회복되어지며 지역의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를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 돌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지구 곳곳에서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고통을 당하며 기아와 전염병으로 고통당하는 이 지구촌에서 하나님께서 평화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질병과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인류들에게 주의 크신 능력과 은혜와 자비와 공의를 베풀어 주셔서 전쟁이 평화로 바뀌고 굶주림이 나눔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기후위기와 여러 가지 환경적 재앙으로부터 인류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이 분단된 지 벌써 수십 년이 지나가고 이제 분단으로 인하여서 남북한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또 고통을 당하고 있으며 남북이 군비 경쟁으로 긴장과 전쟁이 고조되고 있는 이 상황들 속에서 다시 우리 조국 한반도의 평화가 깃들일 수 있도록 남북 정치 지도자들과 그리고 사회 경제 모든 지도자들이 남북 화해와 평화와 통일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오대양 육대주에서 복음을 전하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선교 사역과 선교 현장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어려움을 딛고 오직 주의 사명을 붙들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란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오대양 육대주 선교 현장과 선교사님들에게 주께서 온전히 주님의 지상명령을 감당할 수 있는 큰 은혜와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영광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서 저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 주옵시고 우리 예배를 섬기는 안내, 영상, 찬양, 기도 또 모든 순서 맡으신 분들에게 늘 성령의 은혜와 주께서 주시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성을 다해 저희의 몸과 마음과 시간을 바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옵나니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받아 주옵시고 우리 영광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숲속 언덕 위에 아름다운 교회로 회복되어지며 이 오정동을 중심으로 하여 하나님이 주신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침부터 오후에 이르기까지 모든 예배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오늘도 아름다운 천국 잔치가 이루어지는 행복한 영광 천국 모델하우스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